이십육 년도 병오년이 들어서서는 음력으로 삼, 사월부터는 뭔가 이제 내가 새롭게 다시 뭔가를 시작, 환경도 좀 바뀌어줘야 되고 이동 변동도 줘야 되고 사람도 마찬가지야. 내가 정리를 할 사람 좀 정리를 다 했고 이제 새로운 사람들로, 어, 새로운 조직으로 새로운 환경에서 시작을 하는 그 운이 강한 게 이게 삼, 사월이거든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네.
네. 오늘은 선생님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 좋아 보이는 띠로 선정해 주셨던 원숭이 띠분들의 좀 미리 보는 신년 운세 알아볼 건데요.
네. 네네. 네네. 네. 네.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이 지금 올해 을사년이랑 병오년이랑 조금 비교를 해봤을 때 가장 크게 변화되는 부분은 어떤 것들인가요?
음. 음. 음, 음. 음. 일단 그 원숭이띠 분들이 그 을사년 한 해는 이천이십오 년도, 어, 작년에 이천이십사 년도 삼재가 나갔단 말이야.
네,
근데 원숭이띠 분들이 희한한 게 삼재가 작년에 이십사 년도에 나갔는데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한 해까지는 또 팔란이 있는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삼재가 나가갖고 나는 나쁜 게 나가 끝났겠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십오 년도 한 해까지도 힘들게 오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으실 거야.
음, 네네. 네.
왜냐면 이분들이 팔란이 일 년이 남았기 때문에 삼재 때 정말 조용히 있다가 이 이천이십오 년도에 한꺼번에 맞아갖고 정말 진퇴양난 힘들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았을 거예요.
음,
어.
네.
그리고 몸도 마찬가지야. 건강도 아마 안 좋은 분들이 많은 게 또 이 원숭이띠 분들이었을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도에. 어. 근데 어찌됐든 힘들게 힘들게 이렇게 넘어왔어. 넘어오다가 이천이십육 년도 병오년을 딱 만났단 말이야. 근데 그나마 병오년에 딱 들어서서는 건강도 마찬가지고, 어, 그 다음에 내가 하는 일도 마찬가지고, 인간관계도 마찬가지고, 요게 조금씩 잦아드는 시기, 응, 잦아드는 시기.
음, 음, 아, 네.
이게 이천이십사 년도, 아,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지금, 어, 이십오 년도, 어, 음력으로 구월, 시월 달 지나면서부터 뭔가가 이제 슬슬 좀 자면서 뭔가 운기가 슬슬 바뀌기 시작을 했을 거예요.
네네.
어.
음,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갈팡질팡 하던 분들도, 어, 올 이천이십오 년도 구, 시월 달 정도 들어가면은 뭔가 안정이 되고 뭔가 결정을 잘 내릴 수 있는 그런 운기가 돌기 시작을 하거든.
음,
그래서 이십육 년도 병오년에 들어서서는 상반기, 어, 음력으로 한 삼, 사월 있잖아요. 어, 삼, 사월부터는 뭔가 이제 내가 새롭게, 어, 다시 뭔가를 시작, 환경도 좀 바뀌어줘야 되고, 어, 뭔가 이동 변동도 줘야 되고, 어, 사람도 마찬가지야.
네. 네. 음,
내가 정리를 할 사람 좀 정리를 다 했고 이제 새로운 사람들로, 어, 새로운 조직으로, 어, 새로운 환경에서 이렇게 시작을 하는 그 운이 강한 게 이게 삼, 사월이거든요.
네. 어,
병오년. 그렇기 때문에, 어, 원숭이띠 분들 같은 경우는 또 재주가 많은 분들이 많아. 음, 재주가.
네.
음, 재주가 또 많은 분들도 많고, 또 원숭이띠 분들 같은 경우는 지는 걸 정말 싫어하는 분들이야. 어, 자기 무시당하는 것도 정말 싫어하는 분이고, 그러니까 자존감, 자존심이라고 그러잖아요.
음, 네. 네네.
어, 그게 하기 때문에 이 양반들은 자기들이 힘들어도 남한테 말 못해. 어, 그만큼 자존심이 강하고 강하단 말이야.
음,
어, 그러니까 내 치부를 갖다가 절대 남한테 안 드러내려고 하는 성향이 되게 두드러지게 강한 게 원숭이띠 분들이거든요.
네. 네네.
근데 병오년을 만났을 때는 내 치부보다는 이제는 내가 치고 나가기 때문에 아마 병오생, 어, 원숭이띠 분들이 병오년 한 해에는 얼굴 빛부터 달라질 거야.
네.
어, 그러니까 환해진다고 봐야 되지.
음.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양반들이 원숭이띠 분들이 이천이십오 년도는 시무룩하게 있었으면 이십육 년도에는 뭔가 웃음기가 있고 좀 밝아지는 그게 얼굴부터 분명히 바뀔 거예요. 어, 그뭐 그렇기 때문에 이십육 년도 병오년에는, 어, 원숭이띠 분들 같은 경우는 활개를 칠 수 있는, 음, 뭔가 내가 여기도 갔다 저기도 갔다가, 어, 이 일도 하면서 또 저 일도 하면서, 어, 두 가지 떡을 갖다가 손에 쥐고서도 움직이는 분들이 원숭이띠 분들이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생길 거예요.
음. 네. 음.
어, 그만큼 운이 받쳐주는 한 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어.
어, 왜냐면 삼재 팔란이 다 지나갔어.
아.
어, 삼재 팔란이.
네.
그러니까 이십육 년도 같은 경우는 뭔가 다시 새롭게 다 뒤집어 갖고선 하는 게 그 운이 되게 강하거든.
아. 어떻게 보면 이분은 앞선 선생님이 좋아 보이는 띠 분들보다도 좀 변화가 가장 많고 그 변화에 적응을 해야 되는 띠 분들이시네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이 변화에 적응을 하기 위해서는 성격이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좀 고집이 세고 좀 자기 주관이 뚜렷하신 분들 같은데 이런 거에 좀 어려움은 없을까요?
어. 음. 음, 음. 네. 왜냐면 이 이십육 년도 자체가 일단은 이 인간들 관계가 많이 이렇게 이루어질 수도 있는 그런 한 해가 이십육 년 병오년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근데 또 원숭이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면서도 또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걸 좋아해. 어, 사람들하고, 그러니까 집단으로 막 어울려갖고 막 뭔가를 도모를 하고 막 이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봤어도 원숭이띠 분들이 병오년 한 해는 원숭이띠 분들한테는 좋은 한 해죠.
음, 네. 네.
왜냐면 사람들하고 자기들이 어울릴 수 있는 게 더 많아지니까, 어, 더 강하게 들어오니까.
어,
어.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좀 병오년이라는 해에는 원숭이띠 분들이 삼재 때랑 이제 지금 이천이십오 년 때 좀 잃었던 건강이라든지 금전들, 인간관계들을 조금 다 보상받는 한 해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한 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음력으로 칠월 달하고 시월 달 같은 게 들어오는 인간들은 또 귀인들이 들어오는 달이야.
아, 음, 네.
원숭이띠들한테는 음력 칠월하고 시월 같은 경우는 그때 이제 뭔가를 구상을 하고 사업을 갖다 뭔가 생각을 하고 회사에서도 뭔가를 갖다가 내가 승진이 됐든 회사에서 뭐 또 반가운 소식도 올 수 있는 게 칠월, 시월.
아, 네.
어, 귀인이 또 들어오는 시기.
음, 아,
어, 나를 갖다가 또 반가운 소식이 들어오는 달.
네네.
그게 음력으로 칠월하고 시월 달이죠. 음.
음, 그럼 음력 칠월하고 시월 달에 귀인이 들어온다 하면은 그분들은 좀 구상해놨던 사업 아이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펼쳐보셔도 되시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아,
왜냐면 이 원숭이띠 분들이 이 뭔가를 갖다가 이렇게 반짝반짝 하는 이런, 이런 뭐 창의력이 됐든지, 어, 뭐 이게 되게 머리가 회전이 좋은 분들이야.
네.
어, 근데 이 머리가 회전이 좋은데 이 양반들이 순간순간 대처 능력은 정말 뛰어난 분들이 많아요.
음, 네.
어, 이거는 나쁘게 얘기하면 잔머리거든. 어, 어.
<laughs> 네.
이 순간순간을 갖다가 이제 대처를 해야 되니까.
아,
근데 이거를 좋게 써야지 자꾸 이 순간순간만 넘어가려고 이렇게 하다 보면 오히려 끝에 가서는 오히려 나를 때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만 조금 조심하시면 병오년 한 해는, 어, 잘 좀 무난하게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는 게 원숭이띠 분들의, 어, 그런 한 해가 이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니까요.
아, 음, 음, 병원이다.
어, 그런 부분만 조금 내가 조심해야 한다 하면은 칠월달, 시월달에 들어오는 귀인들이 눈에 보일 거야.
아, 음, 어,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귀인에 대해서 정말 강조를 좀 해주셨는데 이 귀인들 중에서도 뭐 혼자이신 분이시거나 아니면은 뭐 조금 지금은 옆에 아무도 없는 좀 평생의 동반자를 찾고 계신 분들한테도 적용이 되는 걸까요?
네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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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분도 귀인들이죠. 왜냐면 내가 솔로야.
음, 네.
솔로인데 귀인이 들어오는 건 나한테 뭐야? 평생 동반자가 들어올 수도 있는 시기예요. 어.
음,
그리고 내가 솔로 뭐 한번 결혼을 해갖고 이혼을 했어.
네.
어, 근데 내가 다시 재혼을 하려고 해?
음.
그러면 또 들어오는 게 또 재혼을 하게 될 수 있는 인연이 달 수 있는 그런 인연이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 이 사람들한테는 귀인으로 봐야 되는 거지.
아,
무조건 사업을 했을 때 내가 뭐 사업을 갖다가 잘 되기 위해서 들어오는 사람 이것만이 귀인이 아니에요.
음,
어.
음, 네.
연인으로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뭐 만약에 이제 장가를 가든 시집을 간다고 했을 때도 어, 그 들어오는 게 귀인이거든. 평생 반려자가 들어오는 거니까.
음, 아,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도 이제 유튜브를 촬영을 하면서 이런 소리를 댓글에 정말 많이 봤는데 약간 좀 내가 운기가 좋은 것 같으면은 조금 상가집은 피하는 게 좋나요?
네네. 음, 음, 음,
라는 댓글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음, 음, 음,
잘 풀리는 시기에 상가집을 정말로 피해야 될까요?
음. 이게 뭐냐면요. 자, 이제 만약에 이제 피디님이 있어.
네. 네네.
그 다음에 이제 피디님이 아버님이 돌, 이제 피, 피디님 아버님이 돌아가셨단 말이야. 어.
네네.
아버님이 돌아가시면 이제 연세가 많이 있으시고 하니까 이제 노안이야.
네네.
어, 그러면 이제 부고장을 받았으니까 내가 가야 되잖아.
맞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경우니까, 사람은 경우를 따져야 되는 거니까 그 경우상 내가 가는 거기 때문에 간단 말이야.
음. 네네. 네.
근데 거기서 상문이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장례식장 가면은 여러 이분들이 돌아가셨단 말이야.
음. 네.
어, 그리고 이 상가집은 잔치 이 잔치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기름 냄새부터 뭐 하고 하기 때문에 별의별 것들이 다 모여들어요.
네, 맞아요. 네네.
어, 어, 뭐 먹으려고.
음.
어.
네네.
그러다가 상문이 들어온다는 건 이 상가집 장례식장을 들어갈 때 타고 들어오는 거야, 귀신이. 어.
음.
그래서 그 어, 노안으로 가신 그 지인 그에서 상문을 타는 게 아니고 다른 쪽에서 치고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왜냐면 내가 사업이 잘 되고 뭔가 운이 풀리려고 하는데 노안이기 때문에 어, 너 갔어?
네네. 아. 네네. 네.
아무 생각 없이 갔단 말이야?
네네.
근데 갔다 왔는데 이상하게 사업이 안 되고 집안에 자꾸 우환이 생기고 뭐 애들이 아프다든지 부모님이 갑자기 아프다든지 어, 아니면 내 식구가 아프다든지 내가 몸이 좀 이상한다든지 일이 막 잘 되던 일이 자꾸 뭔가가 자꾸 될 듯 말 듯 하면서 갑자기 어?
음. 네. 음.
브레이크를 잡는 식으로 뭔가 안 풀린다든지, 이거는 상문이 들어온 거거든요.
네.
어, 이거는 길게 생각할 필요 없어.
음.
이건 바로 풀어야 돼, 상문은.
아.
이게 상문은 계속 냅두게 되면은 오랜 시간이 되면 상문도 아주 그냥 저 인간, 우리가 사람들이 보면 아, 저 지긋지긋한 인간 저거 떨어지지도 않아 하듯이 진진 상문이 돼버리면 완전 찐득이처럼 달라붙어.
음.
어.
아.
그러면 힘들어져. 그러면 어떻게 그때 가서는 벌써 모든 게 다 안 좋게 변해버렸잖아.
아. 음, 그쵸.
어. 그러면은 또 어떻게 돼? 좋은 운도 내가 그거를 운을 갖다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좋은 운이 더 크게 되는 거지, 잘못 활용을 하면 비운으로 바뀌어갖고 인간을 때릴 수가 있거든요.
그쵸. 음.
어, 그러니까 상갓집을 가되 되도록이면 조심히 가시는 게 낫지.
음. 아.
뭐 어디 뭐 우리 같은 뭐 무속인들한테 뭐 제가 꼭 상갓집을 가야 되는데 뭐 이렇게 해서 뭐 비방을 갖다가 받아갖고 가든지 이렇게 이렇게 뭐 비방을 갖다 미리 알고서 이렇게 가갖고 그런 식으로 하고 땜을 하면서 가는 게 좋죠.
네.
아예 안 갈 수가 없잖아.
아.
그죠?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들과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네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선생님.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